제 이름을 잘 못 외워가지고. 그 커플이 이제
극적다요.
오늘 이제 은직 형님 찍는 날이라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, 오셨어. 아니 어디 가세요? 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아, 저는 음악하고 랩하고 싶은데 노래 부르고 있는 JIK 김은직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들어가시나?
네, 오늘 공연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디서 하시죠?
아, 네, 오늘 공연을 을지로 쪽에서 섭외? 그런 게 와서 공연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저 마가리타랑 제 음원을 낸 곡입니다.
네.
그 다음에 에스프레소, 그것도 음원을 낸 곡입니다. 그 다음에 WDYT What Do You Think이라는 곡 세 개를 이제 친한 누나랑 같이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.
오늘 공연하기 전에 집에서 뭐 하시다 오셨어요?
일어나서 씻고, 예, 옷 입고 머리 만지고 그거밖에 안 했는데.
많은 걸 하셨네요, 그래도.
예.
공연이 몇 시죠?
공연은 8시 반부터 시작인데 가서 전시도 좀 보고 커피도 한 잔 좀 먹고, 예, 하려고 좀 제가 일찍 불렀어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 네.
혼자 마시면 심심하니까.
맞습니다.
그죠?
네. 그러면 저희는 이제 지하철 타고 도착지에서 다시 뵙는 걸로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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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을지로 4가역에 도착했습니다.
네, 도착했고요.
이제 어디 가실 거죠?
일단 좀 카페인이 좀 빨리 들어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얼른 수혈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카페로 가시죠, 그럼.
네. 머리가 왜 이렇게 이상하지? 머리 괜찮아요, 지금? 괜찮냐고요, 지금?
아, 네. 잘 안 들렸어요.
안 들렸어요?
바람 때문에. 네.
자, 투썸 갈까요? 투썸 갈까요?
아니, 가까운 데로 가시죠.
네. 켄드릭 라마 스텝 보였습니다.
네, 봤죠. <laughs> 되게 약간 소심하게 걷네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뭐 드실래요?
저는 아이스티.
복숭아 아이스티. 아, 아이기시구나.
제가 돈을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, 됐어요. 이렇게.
네?
괜찮습니다. 이렇게 멋진 모습 담아야 되니까.
잘 알겠습니다. 아이스티 잘 마시겠습니다.
아, 잘 드십시오. 짠.
원래 공연하기 전에 약간 떨거나 그런 건 없어요?
아, 그런 건 없어요.
아, 그래요?
워낙 공연을 좋아하고 재밌어가지고 재밌잖아요. 제가 잘하면은 보시는 분들도 좋아하고 못하면은 보시는 분들도 막 웃고 하니까.
어떻게 해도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네요.
아, 근데 못하면 안 되죠.
그죠?
예. 누군가의 시간을 사는 거기 때문에 그 만족을 항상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좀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. 많이. 그리고 저 이거 하나 드릴게요. 명함입니다. 명함.
오, 언제 만드신 거예요?
꽤 됐는데 이게 되게 이뻐요. 이게 참. 직, 제, 어차피 잭 이렇게 있고 R&Bist라고 했어요. 이게 없는 말이잖아요.
예, 그렇죠.
예. 그래서 한번 창조를 해가지고 한번 해봤어요. 괜찮죠?
R&B스트.
예.
괜찮은 것 같습니다.
예. 피아니스트 뭐 이러니까 좀 그런 느낌으로. 이제 곧 여길로 이제 그 지원님이, 강지원 누나가 이리로 오라고 했는데 말을 잘 안 들어가지고
어디로, 딴 데로 가나요?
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어요. 오라고 하면 아 멀어 이러고. <laughs> 특이한 홍대 아니면 집 밖에 없어요.
요새 고민 같은 건 없나요?
고민이요? 하고 싶은 걸 하잖아요? 책임을 어쨌든 제가 지는 거니까 계속 이렇게 있어도 되는 건가 뭐 이런 다들 하는 그런 고민이죠. 그거 말고는 이제 호날두 금카 같은 게 뜨면은 참 좋을 텐데.
옆에 같이 공연하시는 분 소개 한 번만 부탁.
아, 옆에 이제
안녕하세요.
도즈라고 본인이 하세요.
저는 랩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밥을 못 먹어가지고 지금 머리가 잘 안 돌아가네요.
밥을 반드시 드셔야 되는 좀 스타일이셔가지고.
밥을 네, 반드시 먹어야 이제 공연도 잘 할 수 있고. 근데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지 않아?
내 밥 이만큼 먹어요.
<laughs> 아니야, 요즘에 조금 늘어가지고
한 그릇 드세요? 밥? 한 그릇 먹어?
3분의 2 정도.
공깃밥을 하나를 못 드시는 분이 있어가지고.
요즘 PT를 받고 있거든요.
PT 필라테스.
<laughs> 아, 뭐야? 없어.
네, 이 옷이 품이 좀 넓어가지고
뭐야, 없어.
벌크업용.
야, 어때? 약간 근육.
숨이 되게 좋다.
<laughs> 전시를 그럼 보러 가볼까요?
그럽시다.
여자친구랑 와야 되지. 참 이렇게 하고.
가, 그럼. <laughs> 가.
야, 공연을 해야 돼가지고 그렇게 안 되고.
가.
이쁜 게 많네. 이쁜 게 많아요 이쪽에.
어디요?
아크릴 좀 이게 잘 보이는데 여기.
아크릴 예쁘네요. <laughs>
아, 여기에 좀 맛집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.
LA 갈비.
아, LA가 이거 LA에서 먹어야 맛있고.
여기 또는 여기로 들어가는 거 아닐까? 둘 중에 하나?
아, 들어가 봅시다.
여기, 그치?
Definitely 여기겠지?
조명이.
식당 같이 생겼.
계단 여기 조심하세요.
네.
뭐야? <laughs> 평소에 못 보던 모습.
아, 이게 되게 가팔라가지고. 어? 네.
아, 상관없어요?
상관없어.
근데 첫 곡을 에스프레소로 하면 얘가 마지막에 그거라서 이렇게 딱 이어지게끔 딱 하면 재밌을 것 같아.
지금 바꿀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?
아, 틀 때 내가 틀면 돼, 사실.
너가 순서 바꿔서 틀면 되잖아, 맞지?
어, 그렇죠.
여기서 여기로 더블 또동 하면 되잖아.
그럼 에스프레소 마가리타 어때? 그걸로 하는 건 어때요? 별론가?
어? 아, 그게 사실 이
네.
두 분의 의견이 좁혀지지가 않고.
마가리타가 높아요.
네. 알았어요.
힘들어. 마지막에 하면 힘들어 거기.
알았어요. 아, 아, 오케이.
아, 그래?
알았어요.
힘들어가지고 안 올라가.
네.
그래서 What do you think을 목을 풀고
네.
아, 그래서?
마가리타를 하고 에스프레소는 좀 할만하니까 짧잖아.
아, 그럼 에스프레소 어차피 마지막에 해도 되네.
와,
오케이? 괜찮다요?
지금
오케이.
삐진 거 아니죠?
<laughs> 극적 타협.
힘은 쓰지 마라 너.
<laughs>
깍지도 없나요 혹시?
왜? 아, 쪽수가 안 되기 때문에.
하나는 놔둬.
식사하고 오겠습니다. 아, 예.
어? 또 재미없는 군대 얘기가 시작이 되고.
훈련병 때
아.
저 딱 입대했을 때 <laughs>
그때가 입대곡이 뭐였어? 입대곡?
아이유였던 것 같은데.
아이유.
네, 그 라일락 나왔을 때.
아, 라일락. 누나는 뭐였어? H.O.T?
캔디, 캔디.
캔디였구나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십시오.
맛있죠?
마시고.
뭐 아저씨들이 있어.
아, 이거 약간
팔 올리네?
너와 함께 걷는 길에 난 발을 맞출게. 또 입을 맞출 때 yeah. 너무 빠진 게 없는 왜 미소 짓는데 그거 반칙인데 yeah, yeah, yeah. 부드러운 마가리타에 취해 볼래 내게 취할래 잘해 볼래 눈동자에 건배 내 맘은 내 동시에 약속 듣고 싶.